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 AI 바이오 조명과 아리바이오 합병으로 주목받고 있는 소룩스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세계 최초 원전용 LED 상용화 기술력을 보유한 조명 전문 기업이죠. 바이오 신약회사 합병을 추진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과연 소룩스 지금 사야 될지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룩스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면요. 소룩스는 2020년에 코스닥 상장한 업체인데요. 국내 LED 조명 시장에서는 탄탄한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어요. 자, 이 기업의 주요 사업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 LED 조명을 제조하고 있고요. 그렇죠? 실내등부터 가로등까지 다양한 제품 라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전기 공사 및 통신 공사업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AI 바이오 조명 개발로 헬스케어 분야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회사가 왜 주목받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면요. 핵심은 뭐냐면 원전용 LED 기술이에요. 자, 원자력 발전소는 굉장히 특수한 환경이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쵸? 고온, 고압 방사선에 노출되는 극한 환경에서 작동돼야 되는데요. 소룩스는 이러한 까다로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그쵸? LED 조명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땠냐면요. 국내 주요 원전에 납품이 되면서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만들어 갔고요. 해외 원전 시장 진출의 발판도 마련했어요. 왜 이렇게 기술력이 뛰어났는지 말씀을 드리면, 첫째, 자체 판금, 도장, 용접 등 전 공정을 내재화해서 품질 관리가 철저하고, 둘째, 고효율, 고연색성 제품 개발로 에너지 효율화 조명 품질을 동시에 잡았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신제품 인증을 받아서 기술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래서 퀸턴탑 기술이죠. 이 기술을 적용한 제품은 자, 조달청 우수 제품으로 지정이 되었다는 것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핵심 사업을 보면 바로 AI 기반 바이오 조명 시스템 개발이에요. 자, HCBL이 뭡니까? Human Centric Bio Lighting이에요. 즉 인간 중심 바이오 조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뭐냐면 사람의 일주기 리듬을 조절해서 여기에 맞춰서 빛의 온도와 밝기를 자동 조절하는 스마트 조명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아침에는 상쾌한 푸른 빛으로 활력을 주고 저녁에는 따뜻한 노란 빛으로 숙면을 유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을까요? 호르몬 균형을 맞춰서 감정 조절과 스트레스 완화에 굉장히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면역 체계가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시장은 얼마나 클까요? 글로벌 조명 시장은 2025년부터 20% 이상 성장이 예상되면서 특히 헬스케어 연계 조명 시장은 폭발적 성장이 전망됩니다. 소룩스는 아리바이오의 AI 플랫폼 기술과 결합해 맞춤형 감성형 조명을 개발하고 미국 마운트사 의대와 인지건강 특수조명 임상도 추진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지금 이 종목의 가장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자, 아리바이오 합병 이슈예요. 이게 금감원에서 계속해서 반려를 했죠. 그래서 아리바이오는 경구용 치매 치료제를 개발 중인 바이오 제약회사죠. 현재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 중인데요. 자, 영국 글로벌 데이터는 AR1001에 대해 혁신 치료제로 평가하며 조기 신약 허가 가능성을 높게 받았어요. 소룩스가 왜 바이오 회사 합병할까요? 자, 배경을 설명하자면 소룩스의 조명기술과 아리바이오 AI 헬스케어 기술을 결합해 디지털 헬스케어 종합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기술 시너지 창출을 하는 거예요. 합병은 지금 계속해서 금감원의 제재가 나오는데 2026년 2월 24일 우선은 합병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근 UAE 국부펀드와 기술수출 계약금 수령, SK케미칼과 글로벌 상업화 파트너십 체결 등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는데, 한번 이 불확실성을 이 단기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럼 우리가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월봉부터 보시면, 자, 완전히 무너졌죠. 자, 무너진 흐름이에요. 그쵸? 주봉에서도 보면 어때요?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주봉에서는 그래도 단기적인 박스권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6,100원과 4,000원이 중요해요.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결국 뭐냐면 여기가 지지가 돼야 되고 여기가 저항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냥 얘는 지금 뭐다? 박스권이야. 왜? 아직 뭐예요? 완성된 거 아니잖아. 이슈 자체가. 그랬기 때문에 지금 눈치 보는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에 한번 투자 포인트와 투자 리스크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면요. 자, 투자 포인트는 뭐예요, 여러분들? 원적용 LED 기술력. 그쵸? 저는 이거 아리바이오 합병이에요. 그리고 이거. 하지만 가장 지금 이게 합병 불확실성이 제일 큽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이게 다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합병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련해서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아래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지금 여러분들께 12월 대장주를 긴급 입수해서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바이오와 AI 헬스케어가 결합한 종목인데 지금부터 이 종목에 대한 설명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바이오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코스닥 시가총액이 사상 최초로 500주를 돌파했는데 그 중심엔 여러분들 바이오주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11월 달에 여러분들께 실제 추천됐던 거에 보시면 이 소통방에서 실제로 저희가 바이오주만 수익을 보고 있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평균 수익률이 40% 정도 돼요. 한 달 만에 계좌가 1,000만 원이면 400만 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12월에 더 큰 기회가 옵니다. 왜 반도체도 아니고 2차 전지도 아니고 바이오일까요? 첫 번째, 정부가 움직이고 있어요. 금융위원회가 지금 코스닥 활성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그리고 국민성장펀드도 얼마? 150조의 펀드를 조성했어요. 바이오 의약품 쪽에만 15조 원이 지원이 돼요. 두 번째 뭘까요? AI와 바이오가 만났어요, 여러분들. 화이자가 AI를 도입하고 나서 신약 개발 속도가 2배가 빨라졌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다? AI로 만든 신약의 임상 1상 중 성공률이 몇 프로다? 87.5%예요. 자, 그러면 12월은 뭘까요? 바이오주의 계절이에요. 역사적으로 여러분들 바이오주는 12월부터 1월까지 강세를 보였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기관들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두 번째, 연말 임상 결과 발표가 쏟아지고요. 세 번째보다 1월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네 번째, FDA 승인이 쏟아질 예정이에요. FDA 임상 성공률이 58%인데 최소 여러분들 제 생각엔 5개에서 6개는 승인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다? 다섯 번째는 차트가 말해주고 있어요. 주요 바이오주들이 지금 뭐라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시에 매집 중이에요. 그러면서 연기금만 5일 동안 800억을 매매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11월 한 달 동안 제가 드린 바이오주만 3개죠. 평균 수익률 40%. 이게 운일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명확한 재료와 타이밍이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럼 여러분들 12월 대장주 이제부터 궁금하시겠죠? 12월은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이 종목은 섹터부터 말씀을 드리면 바이오와 AI 헬스케어입니다. 왜 이 섹터를 봐야 할까요? 정부가 바이오 의약품에 15조를 쏟아붓고 있고, 그쵸? 둘째, AI 신약 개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셋째, 12월 중순에 대형 임상 결과가 발표되어 있어요. 지금 이 섹터가 가장 뜨겁습니다. 시가총액은 3,000원대고 주가는 1만 원대예요. 최근에 특허 완료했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상 결과 발표와 파트너십 체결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90%예요. 둘째, 최근 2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사들이고요. 세 번째, 기술적인 돌파 신호가 나왔고, 네 번째, 저평가 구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12월 연말 랠리가 수혜가 예상돼요. 기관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거래량은 줄어든 주가가 빠지고 있지 않다. 이건 뭐다? 매도 물량이 고갈됐다는 거예요. 이건 바로 돌파 임박 신호입니다. 그래서 근데 유튜브에서 종목명을 바로 말씀드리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야, 무료 대장주 레포트입니다. 이 레포트는 뭐가 들어있냐면 종목명과 종목 코드, 매수 적정가, 그쵸? 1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 손절가, 차트 분석, 재무제표 분석, 향후 3개월 시나리오가 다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 영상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 이렇게 남겨주세요. 영상 보시죠? 아래 번호로 바이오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1월에 수익 났던 종목들 보셨죠? 제가 증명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레포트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